야, 이게 못 잡네. 잠깐만, 해, 해보줄게.
평화가 함께하시.
<laughs> 어, 이거 같다. 이거다, 이거다. <laughs> 이거 하고 싶었거든. 그냥 뒤에서 이거만 쏘는 거야.
집중하세요.
이절하지. <laughs> 이속 미쳤는데?
평화가 함께하시길.
오백칠이야. 끌어봐, 끌어봐, 끌어봐. 나이스. <laughs> 개빨라요? <laughs> 이장 미쳤네.
집중하세요.
이속이 정상은 아니야. <laughs> 사이온 Q 그냥 피해버려.
흔들리지.
카드 카운터인데? 나 좀 사기다 이거.
흔들리지.
너 나 따라올 수 있어? 얘들 거 스킬도 다 뺐죠? 와, 지렸다 이거. 아, 이게 안 죽네? 장전 중? 지는 장전 중? 둠스 오백칠.
평화가 함께하시.
둠스. 야, 여기로 끌고 오면 어떡해. 여기에요. 킨다잉. <laughs> 굿굿. 아, 까비. 아, 만화가 없나? 왜 이렇게 스킬이 안 써지냐? 아. 어, 쉣. 잠깐만, 이거 뭐 미쳤나? 미쳤나, 니가. 못 잡는다, 너. 나 절대 못 잡아. 나보던가. 어, 잠깐만. 아씨. 어, 잠깐만요. 야, 이거는 무조건 사거리지. <laughs> 이거 먹을 수 있네. 이걸 먹네.
집중하세요.
어, 형, 만발 사세요?
라스리안 온비.
따라잡아 보던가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어, 잠깐만, 이거 조심해야 되나? 아, 못 끌었네, 이거?
사 엘사
미쳤나 얘가. <laughs> 잘 가요. 나 전멸까지 쓴다고?
집중하세요.
따라 잡을 수 있어? <laughs> 기다려. 기다려. 안 돼. <laughs> 뭐야 저거 버그잖아. 못 먹어 저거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이게 안 죽네. 뒤질라고 이거 이거 악정을 했구나. 아, 왜 이렇게 센데? 너 따라잡을 수 있어? <laughs> 아, 이거 뭐죠 이거?
라스리안 온디.
뭘 본 거죠? 아, 럼블 개세다. 아, Q가 안 들어갔어. 이거 여기서 쓰면 되잖아. 아, 좀 길이가 안 되네. 이게 Q가 좀 평타에 비해 너무 짧아가지고 이거 다 헷갈리네. 시간 아무도 안 가나? 이거 미니언 오면 같이 써야겠다.
흔들리지 말아요. 집중하세요.
아, 저기 안 죽네.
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사 티리비 라스리안 온디.
오든가 오든가.
평화가 함께하시. 집중하세요.
야, 이거 이거 살았네?
평화가 함께하시. 사 엘사 티.
안 돼.
흔들리지 마라.
오든가. <laughs> 오든가. 와봐. 오든가 오든가. 어, 뭐 와봐 와봐 와봐. 와봐 와봐.
가엔나 키리비.
아, 이거 좀 한번 튕기는 게 있어서 계산해야 되는데 튕기는 걸 계산 못하네.
가엔나 키리비.
라스리안 온디.
아, 이게 맞았어? 신드라 아프지?
흔들리지 마라.
아, 이거 안 죽나? 안 되니? 도망가자. <laughs> 아, 이거 안 죽었어, 미친.
사 엘사 티리비.
아, 나이스. 야, 이게 못 잡네. 잠깐만, 형, 형 보여줄게.
평화가 함께하시.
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이거지. 아, 이것도 있어? 잠깐만. 충전된 공격, 이거 충분히 이기는데.
평화가 함께하시.
<laughs> 사거리가? 저죠?
라스리안 온디. 흔들리지 말아요.
아, 근데 이거, 이거 할 수가 없다.
라스리안 온디.
뭘 할 수가 없어.
집중하시.
그만. 멈춰.
평화가 함께하시.
어씨, 다 빼, 다 빼, 다 빼. <laughs> 안 된다니까, 이속은? 와, 잠깐만. <laughs> 어씨. 한 대만.
흔들리지 말아요.
<laughs> 개쎄, 미친. 어?
가엔나 평화가 함께.
아, 이가 너무 짧아.
흔들리지 말아요.
그 평타에 비해서.
평화가 함께.
절대 못 잡지 않을까, 너? 스킬들이 너무 짧아.
라스리안 온디.
사거리가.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디.
아씨, 평타가 안 돼.
흔들리지 말아요.
<laughs>
사 엘사 티리비.
일삼삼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이게 느려진다는 거, 느려졌는데 이 정도 속도라는 거임.
집중.
사이언한테 맞아도 이거 사이언 죽을 것 같은데?
평화가
사이언 죽었네, 그러면. 점멸 써도 안 돼요.
<laughs> 나 돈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? 뭘 사야 되냐? 이속, 이속 가자. 공격, 공속, 공격. 얘 사자.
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마라. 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사이언이 아무리 단단해도 다굴 당하면 죽지 않을까?
가엔나
코그모 공속이 너무 말이 안 돼.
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사 티리비 라스리안 온디.
와, 코그모 말이 안 된다 지금. 너무 세다. 그냥 이거 가는 게 낫겠다. 맞아 이 새끼야. 오로라 왜 이렇게 작냐? 그치? 야, 잘 들어갔다. 아, 막타를 때릴 때 평타를 때려야 되는데. 어떻게 죽음 맞아? 아, 이게 안 죽어? 또 루난으로 죽었나 보다. 초가스 엄청 겁나 커지면은 hitbox 늘어날 텐데 감색 광선 맞으면은 막 작아지나? 뭐야 이거? <laughs> 아, 얘도 좋긴 한데 이거 사정거리가 개사기잖아. 나이스.
지체할 틈이 없어.
아, 유치어 들까 그랬나? 유치어 들었어야 됐어.
남들이 싸울 땐 내가 싸우는 거야.
<laughs>
이 영웅 너무 느리네.
안 돼요. 굿굿. 이 작아져? 보자. 아, 이것도 재밌어 보이는데? 얘로 가자. <laughs> 개꿀.
아빠 내가
<laughs> 얘들아, 안 올 거야? 너네 이니시 안 걸면 질 텐데. 우리가 걸면 어떡해. 점멸 준비, 항상 점멸 준비. 아, 점멸 눌렀는데, 눌렀는데 안 누름. <laughs> 와, 큰일 날 뻔. 미쳤나, 이게. 치속? 잠깐만. 아, 치속도 좋은데. 아, 이건데 이거 한번 가보자. 두 개 가면 어떻게 될까? 야, 이거 사기당한 것 같은데? 그대로인 것 같은데? 그대로인데요? 축소 광선만 좀 증가된 것 같은데? 야, 넥서스 부셔. 너네 안 나오면 부신다? <laughs>